어, 우리는 계속 성도의 다섯 가지 기둥에 대해서, 네, 예수님의 다섯 가지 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이 대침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제자 삼아라, 침례를 주라, 가르치고 지켜라. 하나님을 대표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예배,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사역이었습니다. 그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고, 지난주에 사역이란 단어는 섬김, 봉사와 같은 뜻이다, 동의어다 라고 성경에는 같은 단어를 번역한 네, 우리 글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이 성경에서 사용, 사용된 이 사역이란 단어 헬라어를 보면서 사역이 어떤 의미인지를 크게 세 가지로 보았죠. 첫 번째, 사역은 네, 섬겨, 봉사란 섬김이란 성경에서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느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위한 일로 그 사역의 의미가 사용되었다. 또 어디에 어떻게 사용되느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이야기한다. 또 뭐 어디에 쓰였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직분을 사역, 네, 이라고 네, 성경은 사용하였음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세 가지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가 명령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이 사역이란 단어를 네, 온전한 의미를 알고 있었는지, 나는 정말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었는지 우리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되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 네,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네, 그러한 사역적인 삶을 사셨는지 궁금하네요. 지난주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명령처럼 우리가 이웃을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사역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 다른 말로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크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말씀드렸고, 지난주에는 첫 번째 것만 살펴보았습니다. 뭐였죠? 영적인 은사였습니다. 네, 영적인 은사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다. 그 영적인 은사가 뭐였죠? 영사, 영적인 은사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주시는 거였다. 특별한 거였고 각자에게 주시는 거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은사를 질투하게, 다른 사람을 질투할 필요도 없고 시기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내 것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래서 누가 더 귀하고 덜 귀하고 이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이 각자에게 주신 영적인 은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겠죠? 착한 종처럼 남을 돕는 일에 사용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발견했으면 그 발견한 것을 발전시키고 발전시킨 것을 사용해서 네, 사용, 사용할 수 있도록, 네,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지난주 말씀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어서 오늘은 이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이제 영적인 은사에 이어서 두 번째, 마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법 하고 오늘 다섯 가지 싹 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 여러분의 마음이 향하는 곳에서 네, 섬기게 하게 하신다, 봉사하게 하신다 라는 것이죠. 잠언서 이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얼굴이 물에 비치듯 사람의 마음도 다른 사람에게 비친다. 네, 얼굴이 물에 비치듯 사람의 마음도 다른 사람에게 비친다.
복돌이. 엄마, 엄마, 복돌이, 복돌이 목걸이 엄마 만, 만들었어.
네, 사람의 마음도 네,
만들었어, 엄마가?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마음이라고 표현할 때 이 마음, 마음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이 마음일 수도 있고, 우리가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이 마음일 수도 있고, 우리가 관심 가는 것을, 가는 것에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꿈도 네, 마음이 될 수도 있죠. 반대로 싫어하는 것도, 네, 싫어하는 것도 우리의 마음입니다. 미워하는 것도 그 마음 속에 들어가 있죠. 그 마음 속에, 네, 그 마음에 의해서 우리는 네, 자신의 감정도 드러내고, 자, 자신의 말도 드러내고, 말투, 또 뭐 여러 가지 행동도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마음은 각기 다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네, 다른 성도에게 유익을 주는, 다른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역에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상하게 네, 마음이 가는 데가 있잖아요. 네. 어느 때 같으면 그냥 지나갔을 텐데 이상하게 오늘은 마음이 가네. 아니면 뭐 이상하게 오늘은 뭐 여기서 마음이 가네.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가야 있습니까? 네. 누구, 누구에게, 누구를 보면 이 마음이 가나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통해서 네, 그렇게 섬기기를, 그렇게 사랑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이어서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을까라는 세 번째, 세 번째는 마음에 이어서 능력입니다. 능력. 네. 어떤 일에 관심이 있는데 능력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거 말레가.
맞죠? 가르치는 일에 관심은 있는데, 노래하는 일에 관심은 있는데 전혀 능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어떠한 특정한 능, 영역에 대해서 능력을 갖추지 못하고 태어날 수도 있죠. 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네, 이 사람을 쓰시고자 한다면 그 능력을 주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네, 뭐 아닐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도 하죠. 네, 그래서 이 모든 사람은 네, 능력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글을 뭐 오른손으로 익숙하게 계속 쓰던 사람에게 왼손으로 글을 쓰라 하면, 네, 오른손과 왼손의 차이가 네, 많이 나겠죠. 그래서 계속 우리가 그 발전시켜온 능력, 네, 오른손으로 글을 쓴 능력, 네, 그런 것들을 사역도 마찬가지로 네, 자주 사용하고 익숙하게 잘 사용하는 것, 네, 그리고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사역을 할 때 능률도 오르고 기쁨도 생기고 효율성도 생긴다라는 것이죠. 네, 내가 잘하는 능력을 가지고 이웃을 섬기는 것이, 네, 이웃을 봉사하는 것이 좋다. 네, 라는 겁니다. 그러면 네, 생각해야 되겠죠. 여러분이 잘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크, 나는 무엇을 잘할까? 여러분들 각자 다르지만 각자 잘하는 것이 있죠. 네, 어떤 사람은 뭐 운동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뭐 지난번에 손대접을 잘한다고 하신 게 기억이 나고, 네, 각자 잘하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그렇게 각자 잘하는 것을 발견하고, 네, 그것을 통해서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쁨으로 섬기기를 원하신다. 또 자, 영적인 은사, 그 다음 뭐였죠? 마음, 그 다음에 능력, 그 다음 네 번째, 네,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성격을 통해서도 다른 사람을 섬기길 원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얼마나 독특한 사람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인식을 못합니다. 네. 우리가 이천 년도, 이천 년도 전 세계 인구가 육십억 명이 당 넘었다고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인데, 어, 이십삼 년이 지났거든요. 칠십구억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가 엄청나게 많죠. 이 모든 사람이 다 다릅니다. 네, 내성적인 사람이 있고 외향적인 사람이 있고 똑같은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네, 그런 반복된 일을 너무 싫어해서 다양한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혼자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사람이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네, 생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생각 없이 멍 때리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게 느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네, 성격이 급한 사람도 있고 차분한 사람도 있고 결단한, 결단력이 있는 사람도 있고 우유부단한 사람도 있죠. 이 사람이 뭐라 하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런 사람도 있고 또 한결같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변화무쌍한, 이럴 때는 이런 모습 저럴 때는 이런 모습 그런 모습. 네. 어떤 사람은 철저한 사람이 있고 또 덜렁대는 사람이 있고, 네. 우리는 참으로 많은 성격들을 가지고 있고 복합적으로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네, 그냥 모두 성격이 다를 뿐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구성될 때 좀 더, 네, 균형 있는 교회가 됩니다. 어떻게 뭐 인상이 좋고 싹싹하고 말씀을 예쁘게 하시는 분들은 뭐합니까? 친교위원회나 뭐 새신자 반이나 뭐 이런 데 가죠. 네.
뭐 아니면 안내위원 이런 데 갈 거고, 또 꼼꼼하고 정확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헌금위원회 뭐 그런 거나 아니면 재정을 담당할 끼고, 네. 그래서 뭐 나는 경쟁을 좋아한다라는 사람은 뭐 교회에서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네, 전도 대회를 시켜서 전도를 잘 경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죠. 이처럼 이 자신의 주어진 성격에 맞춰서 그 성향에 맞춰서 사역할 때 사역이 잘 되고 더 성취감을, 만족함을 얻을 수 있도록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성격은 어떻습니까? 지금 성격에 맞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네. 그런 맞는 봉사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네. 우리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길 원하십니다. 이 경험이란 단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경험이 있을 수 있냐? 첫 번째로 이제 먼저 가족 관계에서 얻는 경험이 있겠죠. 자라면서 아이가 부모에게서 또 이런 환경을 위해서, 네, 뭐 예를 들어 아버지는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이었다 하면 자녀들도 그런 것에 습득이 되어서 어디 가나 약속을 잘 지키고 시간 관계가 철두철미한 그런 게 몸에 배어 있을 거고, 어머니는 뭐 잘 베푸시는 분이었다라고 하면 베푸는 것을 배웠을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들을 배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게 가정에 의해서 경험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교육의 경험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교육 과목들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을 쌓자. 그리고 특별히 좀 더 뭐 좋아하는 선생님이 계시던가 아니면 내가 즐겁고 재밌어 하던 과목들, 예, 그런 것들을, 네, 그런 경험들이 있을 거고, 또 경험의 세 번째는 직업적인 경험도 있습니다. 내가 이 직업을 가지면서 배우고 또 이런 일을 했을 때 그러한 성취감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많은 경험들을 받죠. 그런 것을 통해서 인정받았던 경험들도 있을 거고, 네 번째로 영적인 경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이때 이때 해주셨던 하나님을 만났던 사건이라든지 그 여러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러한 경험들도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리고 네, 오늘 지금 계속 다루고 있는 사역적인 경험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사역들을 했을 때 뭐 여러 가지 열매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통해서 네, 우리가 많은 경험들을 가질 수 있죠. 그리고 반대로 고통스러운 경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나 상처나 뭐 시험이나 뭐 여러 가지 수술이나 네, 여러 등 그런 고, 교통적인, 고통적인 경험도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도 이웃을 섬기기를, 이웃을 봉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 지난주에 한 가지를 통해서 다섯 가지, 그러니까 영적인 은사, 또 마음을 통해서, 능력을 통해서, 성격을 통해서, 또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섬기기를 원하시는데, 이러한 것을 사용해서, 이러한 것을 사용해서 다른 이웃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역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실 먼저 돼야 되는 게 있습니다. 네, 뭐가 먼저 돼야 되냐? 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흔히 이제 네 가지의 네, 나의 모습이 있다고 하죠. 나는 알고 있지만 나, 나도 알고 남들이 아는 나의 모습. 네, 그것도 나. 그리고 나, 나, 나는 알지만 남들이 모르는 나의 모습이 있겠죠. 비밀. 네, 그런 걸 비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모르지만 남들이 아는 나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전혀 인지를 하고 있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은 아, 저 사람 저런 게 있구나 라는 모습이. 그리고 남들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합쳐서 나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흔히들 네, 남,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네, 나만 아는 나의 모습, 그리고 남들과 내가 아는 모습, 나의 모습을 통해서만 아, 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죠. 우리가 이 제일 먼저 본 영적인 은사나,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세 번째로 본 이 능력, 네, 능력은 이 어떻게 내가 영적인 은사가 있는지, 내가 능력이 있는지 어떻게 확인되냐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확인돼요. 네, 뭐 내가 교사의 은사가 있다, 나는 교사의 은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이 아무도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교사의 은사가 있는 게 아니죠. 나는 리더십이, 리더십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아무도 당신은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그건 리더십이 있는 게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여러분이 살아온 삶을 보면서 어, 나도 다른 사람들도 확실하게 동의할 수 있는 그 분야, 그 분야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열매를 맺은 그 분야, 네, 무엇이 있을까요? <laughs> 네, 분명히 생각나시는 게 있을 겁니다. 네, 우리가 이런 것을 잘 모를 때는 네, 간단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은사 테스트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네, 예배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래서 오늘 마치고 네, 한번 테스트하면서 은사 테스트를 통해서 나는 어떤 것에 좀 더 은사가 있는지 한번 발견하시고 네, 그런 것을 통해서 한번 자신을 되돌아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섬기다 보면 그러한 섬김의 과정과 또 열매를 통해서 아, 나한테 이러한 은사가 있구나라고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먼저 자신을 알아야 된다. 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이 자신을 알아야 되는데 자신의 마음과 성격을 신중하게, 네, 깊게, 네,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일이 무엇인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 내가 기쁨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지, 네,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정말 집중해서 하고 있는지, 이러한 일을 파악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자신이 파악한 뒤에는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시고, 다른 말로 하나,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신 분이시고 진리이신 분이신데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의 나의 모습을 네, 먼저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네, 지금 내가 생각하는 이 삶이 별로고 원망스럽고 때로는 실패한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그것은 내 생각이고 하나님의 생각은 네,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것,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나의 모습을 원망하거나 거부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관련해서 성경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이고요, 이십일 절인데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사람이 무엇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말대꾸를 한단 말입니까? 토기 그릇이 자기를 만든 사람에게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토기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똑같은 진흙으로 귀하게 사용할 그릇과 천하게 사용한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단 말입니까? 네, 절대 네, 지금의 자신의 모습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만드신 계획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네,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충성하셔야 돼요. 네. 비교는 우월감이나 열등감을 가지게 합니다. 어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안 만들었거든요. 네, 각자 필요한 일마다 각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각자에게 은사를 주시고 각자의 성품과 이런 것을 주셨는데 나는 왜 이렇지? 저 사람은 저렇지? 이렇게 비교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어, 나는 좀 더 우월하고 어떤 사람은 좀 더 나는 부족하지라고 열등감을 느끼겠지만 하나님은 네, 그런 걸 원하시지 않고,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좀 번아웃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보면 뭐 여러 경우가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했을 때 그렇습니다. 아, 저분은 저렇게 사역 멋지게 하시는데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느냐. 네, 이렇게 오는 그러한 비교에서 오는 열등감인데 절대 네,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에 감사하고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사역을 하기 위해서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신을 먼저 파악하고, 자신을 파악했으면 그 모습 있는 그대로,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 감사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네, 자신의 현재 모습을 발전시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이런 능력을 주셨구나, 이런 마음을 주셨구나, 아, 개발해야 되겠구나 해서 계속 개발을 통해서 네, 그것을 뭐합니까? 사용해야 되죠. 우리가 다리가 부러지거나 이 팔이 부러졌을 때 기부스를 하고 몇 달이 지나면 사용하지 않았던 그 기부스한 다리나 팔이 어떻게 됩니까? 가늘어지죠. 왜 그렇습니까? 네. 근육 운동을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네. 근육 운동을 하지 않고 가만히 두면 점점 약해지고 기능이 떨어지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 몸에 쥐가 나는 것도 마찬가지죠. 대부분 이제 몸에 쥐가 어떻게 납니까? 근육이 없어서, 네, 뭐 어떤 영양분이 부족해서, 네, 쥐가 나는 거죠. 그러나, 네, 이 요즘에 제가 책을 또 하나 읽고 있는데 그 책을 보니까 뇌도, 뇌도 근육과 마찬가지 사용하지 않으면 네, 퇴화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뇌를 사용해서 근육이, 아, 그 뇌의 기능을 네, 발전시키면 뇌도 튼튼해지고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제가 읽었던 책의 그 사람은 뇌를 튼튼하기 위해서 하루에 한 시간은, 한 시간은 글을 읽고 한 시간은 글을 쓰는, 네, 글을 쓰는, 네, 그래서 뇌를 운동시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주신 이 달란트와 능력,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달란트와 능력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똑같습니다. 네, 쇠퇴, 퇴화해 갑니다. 네, 우리는 끊없이, 끊임없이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훈련하고 개발하고 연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주는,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다른 말로 봉사, 또 섬기는 그러한 사역자가 되어야 한다. 그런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네, 다섯 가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적인 은사, 또 마음, 그리고 능력, 그리고 성격, 경험, 네, 이런 거 다섯 가지를 짚으면서 나는 어떤 은사와 어떤 마음과 어떤 능력과 어떤 성격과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네, 살펴보면서 먼저 나 자신을 알아야 되고, 나를 알았으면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리고 또한 그 인정한 것을 가지고 내가 계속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 열매가 맺어질 것이고, 이 열매를 맺다 보면 네, 자신도 성장할 뿐만 아니라 네, 교회도 세워지고 교회도 튼튼해지고, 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삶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이번 한 주간도 자신을 먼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능력, 나에게 주신 은사, 나에게 주신 마음, 성격, 네, 경험은 무엇인가를 찬찬히 네, 묵상하시거나 적어보시고, 네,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아, 난 이러한 사람이구나 라고 깨달으시고, 네, 발전시키시고, 결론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깨닫게 하셨는지 한번 붙들고 기도하시고, 그 깨달은 부분이 있다면, 부분이 있다면 그 말씀을 하나님, 네, 제가 좀 더 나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시고 발견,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